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옵니다. 그 따라오는 사람들, 그 무리를 보면 야, 나도 저기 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누구나 들 것 같습니다. 저희 선생님께서 텃밭을 가꾸시는데요. 텃밭을 지나가다가 보면 멀리서 보면 참 아름다운데 가까이서 보면 전쟁터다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각종 열매를 맺는 채소가 가득해서 텃밭이 참 좋은데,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막 웃으면서 쳐다보는데 그 텃밭을 가꾸는 주인은 전쟁터라는 거죠. 벌레가 너무 많아서 그거 때가 되면 약초 줘야 되고, 인생도 그렇지 않나. 멀리서 보면 아름답고 귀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전쟁터입니다. 지금 다 평안하게 계시는 듯 하지만 안에는 전쟁을 이루고 계실 거고, 목사인 저도 평안해 보이지만 영적 전쟁으로 아주 치열합니다. 누구나 빠짐없이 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니실 때 정말 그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아, 그곳에 같이 있으면 좋겠다. 사실 그 당시에는 랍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랍비는 선생님이죠. 그 선생님들이 자기의 가르침을 가르치고 회당에서 또 거리에서 혹은 성전에서 가르쳤는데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 갈릴리에서 나타난 이 선생님은 뭔가 다른 거예요. 가르치심이 그 권위가 다른 사람과 같지 않아서 놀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고치기까지 하니까 머리가 너무 아파서 깨질 것 같은데 그분 앞에 서기만 하면 쫙 깨끗하게 낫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혹은 지금까지 수년 동안 아무도 못 고쳤는데 그 병이 고쳐진다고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을 당연히 따르고 싶죠. 그리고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19절 같이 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네, 한 서기관이 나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 갈 거예요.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럼 서기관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율법 학자이기도 하고 성경을 쓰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우리 각 가정에서 필사를 많이 하는데요. 이때는 아무나 성경을 쓸 수 있지 않았습니다. 그 히브리어나 헬라어에 그 1.1획이 혹여라도 잘못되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서기관이 썼어야 됐고요. 서기관이 그 성경을 써가는 그거를 페이로 계산을 했더니 당시 이 성경 한 장을 쓰는데 한 달 노동자 월급이 들어가더랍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사례를 받으면서 하고 있는, 그리고 또 산헤드린 공회에 아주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특권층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바로 그 서기관이 예수님한테 어디든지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 혹시 우리 교회에 이 정치 쪽에서 좀 내놓으라 하는, 딱 이름만 말해도 알아요, 나 그 사람 알아요 하는 사람이 목사님 저 이제부터 이 교회에 빠짐없이 나올 겁니다 라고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대답할까요? 또 우리 교회 식구들은 어떨까요? 오시라고 오시라고. 왜냐하면 당신이 우리 교회 다니는 거를 알면 그것만으로도 전도가 되고, 아, 우리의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이런 아주 일반적인 생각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그 서기관이 내 제자가 된다? 아, 이렇게 높은 사람이 그러면 우리 제자의 질도 높아지겠지? 라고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자, 선생님, 제가 선생님 따라갈게요. 그랬더니 그래요. 아니면 아니에요. 뭐 둘 중에 하나야 되는데 갑자기 여우도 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같이 가자는 뜻일까요? 같이 가지 말자는 뜻일까요? 느낌의 뉘앙스가. 예, 거절의 느낌이 딱 들잖아요. 이 서기관에게 지금 하는 얘기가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하는 대답을 왜 하셨을까 생각했을 때, 아, 예수님이 마음을 다 들여다 보셨으니까. 서기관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을 했는지 알기 때문에 이런 대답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선교 캠프 이제 7월, 8월 되면은 수련회도 있고 그러는데요. 캠프 가면은 항상 사람들이 뭘 하냐면 앞에서 말씀을 막 전해주시고 초청된 강사가 막 말씀을 막 전해요. 그러면 앉아있는 무리들이 다 갑자기 막 선교에 대한 마음이 막 불일 듯이 일어나요. 그래서 나도 갑니다. 저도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막 다짐을 해요. 앞에 나가서 기도도 받아요. 그리고 그때 그 기도한 게 있으니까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그 어떤 나라를 정해서 진짜 선교도 비행기를 타고 가요. 그런데 딱 거기까지만 보이는 거예요. 뭐냐면 저 선교사님이 저렇게 말씀을 전하고 앞에서 선포하실 때 얼마나 저게 멋진가. 그럼 나도 저런 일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인생 이렇게 살면 참 좋겠지? 나도 그렇게 갈게요. 그 길 따라갈게요 했는데 사실 멀리서 봤을 때 멋있지 진짜 선교 현장에 갔을 땐 치열하거든요. 굉장히 치열하죠. 그래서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선교 현장에서 딱 부딪힐 때 그때 이제 갈등을 하기 시작하고 오래 못 있고 다시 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막 그곳에 가서 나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는데 사실 정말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신다면 힘들어도 힘들지 않아요. 되게 희한하죠? 정말 좋아서 하면 몸은 힘들고 정서적으로 힘들 수 있는데 근데 또 할 수 있어요. 이게 주님이 보내주실 때 하는 거고 내가 가겠노라고 해서 갔을 때는 어려운 일이 겪을 때마다 쿵쿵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서기관이 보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 엄청 많고 예수님이랑 같이 다니면 나도 한 자리 좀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러니까 나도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 약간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신 거죠. 지금 예수님 지금 마태복음 8장이니까 앞부분이지만 사실 끝까지 가면 어딘지 우리는 알잖아요. 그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막 즐거운 길은 아니잖아요. 멋지니까 예수님 한번 따라가 볼까? 이거 안 되잖아요. 사실 영광의 길이긴 하지만 고난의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너 페이도 많이 받고 당신 나라에서도 존경받고 바리새인이고 서기관인데 지금 잠깐 멋있어서 날 따라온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따라오는 순간 아마 현실적으로 부닥칠걸? 라고 해서 그 마음을 거절을 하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또 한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21절이요. 네, 시작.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자, 한 제자, 아까는 한 서기관이 이러더니 지금은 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주님, 저로 먼저 가서 우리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의 대답을 보실까요? 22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까는 저 따라갈게요 그랬더니 여우도 집 있고 다 있지만 난 집 없어 이래가지고 거절을 하시더니 이번에는 주님 제가 아버지 장사하고 오겠습니다. 그거 허락해 주세요. 그랬더니 그거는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넌 날 따라와 이러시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장례가 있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장례 지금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는 자는 계속 복음을 전하는 대로 따라가야지 무슨 장례냐고. 이런 거나 비슷한 뉘앙스로 들리지 않으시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든 안 돌아가시든 상관이 없는 건가? 그렇게 아주 차가운 종교인가라고 생각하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10계명에 5계명에 가장 먼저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어요. 그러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이 왜 지금은 장사 지내고 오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그거 다른 사람이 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라라고 했을까? <laughs> 이게 오늘의 궁금증. 근데 그것 중에 또 한 가지 좀 재미난 건요. 아까 보니까 한 사람이 내 아버지를 장사하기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죽은 자들이 죽은 자를 이렇게 안 했어요. 제가 표현이 지금 잘 전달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명이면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해라라고 말해야 되는 건데 죽은 자들을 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추정하건대 지금 이 사람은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우리 같이 신앙생활 합시다. 하나님 믿고 힘내서 삽시다. 맞아요. 저도 신앙생활 이제 할래요. 저도 이제 예수님 믿을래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불교인데 아유 그냥 어르신이 나이도 많이 드셨고 이제 조금만 있으면 가실 것 같으니까 제가 부모님 다 모셔놓고 그 다음에 이 길 따라올게요 하는 사람 우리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마치 그거 같아요. 내가 지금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싶은데 일단 먼저 우리 아버지, 아직은 돌아가시지 않았지만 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사를 지내는 게 장자의 몫이니까 큰 효도니까 제가 그것까지 잘 완수하고 따라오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인 거죠. 너 참 효자다. 그래 집에 가서 집 잘 돌보고 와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굉장히 단호하게 하신 이 말씀은 너가 나를 따르는 것에 우선순위가 어떻게 돼 있느냐를 보라고 하시는 거 아닐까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실 때 하나밖에 없는 남편도 없고 지금 혼자 있는 어머니 마리아를 생각하면 십자가 조금만 늦춰주세요 하나님, 요런 거, 그죠? 지금 제자들 보니까 아유 이 12명이 아직도 애기 애기 같은데 하나님 요거 조금만 더 키워놓고 갈까요? 조금만 더 있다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다가 내가 그 우선순위를 바꿔놓으면 이게 툭툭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 이삭을 바치라 그러셨어요. 줘놓고 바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죠. 칼을 집어들어서 흉내 낸 게 아니라 정말 죽이려 했어요. 그 순간 하나님이 멈추라 하셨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을 죽이시지 않으셨어요. 이삭을 통해서 야곱이 나오고 야곱을 통해서 요셉이 나오면서 민족 만들어 주셨어요. 권사님 보고 문지 버려라 그러면 버리실 수 있으세요? 라고 하는 질문이 얼마나 외람된지. 근데 우리가 내 안에 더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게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너가 이 길을 가려는데 이것 때문에 걸리냐? 이것만 할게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도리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도리 이상이라는 거를 알려주시는 거죠. 예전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결혼을 했는데 시어머니가 한 달에 두 번은 꼭 와서 같이 밥을 먹재요. 그래서 그 한 달에 두 번인데 그냥 그 효도, 남편도 참 효자고 그러니까는 시어머니가 며느라 한 달에 딱 두 번만 같이 밥 먹자, 일요일 날 12시에. 그러면 예배를 못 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물음표가 있었어요. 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시부모님이랑 밥 먹는 건 절대 안 돼. 주일날 빠지는 건 절대 안 돼. 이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뭐 이렇게 틀 안에 해놓고서 여기에 들어왔냐 안 들어왔냐 그걸 보시는 게 아니라 너의 마음이 어떠하냐. 신앙은 양심 위에 있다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신앙이 양심 위에 있어야 된다. 그 싸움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길을 가는 희생의 길이에요. 그러면 가족이랑 멀어질 것 같죠? 희한한 건 나중에 그 사람들이 나의 가장 큰 조력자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내 속에 있는 걸 고쳐주신 거기 때문이죠. 우리 귀한 가족분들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어머니였던 것 같아요. 네, 가장 안쓰럽게 생각하고 가장 케어해야 될 것 같고 잘 하지도 못하면서. 그런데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겠죠. 어머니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이걸 원하셨겠죠. 우리 식구들에게는 누구일까요? 자녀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녀가.
물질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그거 버리고 와라. 지금 이 사람에게는 아버지 장사하는 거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너 나를 따라라 할 때 그 결단 보시는 거고요. 부자 청년이 와서 제가 선생님 제자 될래요. 그래? 그럼 오기 전에 네 갖고 있는 재산 다 팔아갖고 쫙 나눠주고 나한테 와라 했을 때 잠깐만요. 이렇게 제자가 근심하며 돌아갔잖아요. 그래요? 제가 이거 하면 이제 올 수 있는 거예요? 라고 할 만큼 다 내던질 수 있냐? 그거 보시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귀한 우리 저희 모두가 너 그거 내던질 수 있니? 라고 테스트를 하실 때 하실 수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멈칫거리게 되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를 좀 우리 마음속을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이 무엇이니 내게 질문하실 때 떠오르기를 바라고, 버린다고 우리가 그 딸을 버리고 아들을 내 마음속에서 부모님을 내 마음속에서 버릴 때 그게 끝이 아니에요. 정말 아름다운 관계로 만들어주세요. 정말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잖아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버리는 신앙, 드리는 신앙 다 우리에게 오늘도 훈련을 시키실 텐데 오늘 이 두 질문을 한 두 식구를 보면서 내 모습을 좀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요. 첫 번째 서기관. 예수님의 길을 가는 건 멋진 길인 거구나. 나도 한번 가보자. 아니라는 거죠. 이 길은 고난의 길이에요. 멋지다고 생각해서 갔다가는 분명히 나중에 힘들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야 갈 수 있죠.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주십시오. 아니, 그거 말고 너 나를 더 사랑해라 라고 하실 때 그게 무엇인지 이 시간 같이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살펴보시고 아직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거 주님 저 찾게 도와주시고 내 마음속에서 그 대상을 하나님 위에 놓지 않도록 주님 언제든지 달라 하시면 그게 물질이든 사람이든 그게 무엇이든 나보고 아버지가 줘 그러면 네 하고 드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게 도와달라고 오늘도 한층 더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감사합니다.
서기관과 이 형제를 보면서 저한테도 있어요. 너 담임 목사 줘. 아멘하고 드리죠. 뭐 달라고 하실 때 막 드릴 수 있어야죠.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에겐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죽은 자들로 하여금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 그것은 바로 내 속에 있는 것 빼시려고 하시는 건데 아버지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귀한 식구들에게 바로 그 빼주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님 바라보고 가고 싶사오니 주님 말씀이 생각나게 도와주세요. 어느 순간 바로 그때 가장 적기에 말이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도 하나님 길 가면 참 멋있겠다 라고 해서 뛰어들었다가 무슨 일만 생기면 주춤, 무슨 일만 생기면은 기우뚱. 하나님 그렇게 연약했지만 오늘 아버지 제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좀 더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길 가겠다고 따라가지만 뭔가 있으면 덜컥 덜컥 걸려대는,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만 사랑하지 못하고 온전히 하나님이 달라 하시면 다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안 되는 저희들의 마음을 또 살펴보게 됩니다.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는 최고의 것을 주시는 분이고 주시기 위해서 내 마음을 단련시키실 텐데 하나님, 이 우리가 계속 걸어가는 신앙생활 동안 다오 하시면 네 하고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는 그 사랑으로 매일매일 조금씩 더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오늘 아픔을 당한 식구에게 저희들의 방문이 하나님 위로가 되게 도와주시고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니 우리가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 성령님이 그 마음을 꽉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나와 함께 예배드린 모든 식구들에게, 영상으로 예배드린 모든 식구들에게 오늘 말씀이 자꾸자꾸 떠오르며 그 말씀을 쫓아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